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현소단소 즐거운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아, 이번 시간부터는 이렇게 스크린 속에 악보를 아, 이렇게 보면서 그 연주법을 하나하나 자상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수업 들어가기 전에 유곡, 유월 호국의 달, 아, 먼저 가신 영령을 위해서 비목을 한 곡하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가 어릴 때 또 많이 불렀던 이 섬집아기를 가지고 현소단소 운지법과 연주법을 자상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섬집아기, 어, 지금 팔 분의 육 박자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팔 분의 육. 이 팔 분의 표를 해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섬집아기. 그래서 이제, 어, 요 다음 시간에 다시 제가, 어, 다음번에는 이 계명을 읽을 수 있어요. 이제 가사를 붙여놨는데 계명이 솔, 도, 레, 미, 레, 도, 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주를 하실 때 계명으로 이제 가사보다는, 가사보다는 여기 솔, 도, 레, 미, 레, 도, 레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은 빨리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예? 이제 가사도 좋지만 가사보다는 계명으로 솔, 도, 레, 미, 레, 도, 레 이렇게 해서 요것은 예, 그렇게 해서 연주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빠르게 익힐 수가 있고 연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여기서 첫 마디, 두 마디까지만 이렇게 자, 응? 이렇게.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자, 악기를 처음에 시작할 때 몸에 어떤 힘을 다 빼시고 편안한 자세에서 악기를 이렇게 들고 처음에 어, 시작하기 전에 소리 내기 편안한 자세로 악기를 쥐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연습을 먼저 조금, 어, 시작하기 전에 운지 손을 연습할 수 있어요. 어, 지난 시간에도 또 처음, 어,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소리 내는 방법, 어, 소리와, 어, 악기를 이렇게 왼손으로, 어, 첫째, 둘째, 아, 셋째 이렇게, 어, 세, 세 이렇게 막고, 어, 그 다음에 밑은 자연스럽게 잡고 입 모양을 후 하면은 바람이 앞으로 가니까 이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돼요. 그냥 후 하면은 소리 안 나죠. 이 해서, 이 해서 살짝, 어, 어, 이 악기는 현소단소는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내가 편안하게 호흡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해서 이렇게 소리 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 모양이 이 됐을 때 이 바람이 악기 속으로 들어간다. 후 하면은, 후 하면 이 모양이 이렇게 쫑긋해져서 바람이 전체가 앞으로 다 후 하면 앞으로 가지. 이 하면 하면 이 하면은 응? 후 하면은 전체가 네. 그래서 그거를 소리내는 방법이 이제. 그래서 처음에 악기를 치시게 되면은 누구나 다 악기를 힘을 많이 주게 됩니다. 그래서 힘을 많이 주게 되면은 조금 연습하고 나도 막 손가락에 아주 쥐가 날라 그러고 힘인데, 이거는 힘으로 가지고 하는 악기가 아니니까 자, 편안하게 악기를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악기 치는 방법, 이렇게 운지법이라 그러죠. 운지법. 이렇게 편안하게 악기를 치셔야 된다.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그래서 오늘은 섬집아기를 완전히 이제 그 익혀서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계명으로, 계명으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어, 빠르게 이 곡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노래는 다 알고 있는데 계명을 모르시니까, 그러니까 계명으로 꼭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악보를 받으신 분들은 저기다가 계명을 적어서 솔, 도, 레, 미, 레, 도, 레, 그 다음에 미, 도, 레, 도, 라, 솔, 이렇게 계명으로 또 솔, 도, 레, 미, 레, 도, 레, 미, 도, 레, 라, 시, 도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한번 전부터 그 다음에 여기 쉼표가 있는데 저기에서는 숨을 쉬셔야 돼. 예? 숨을 쉬어서 코로 숨을 들이쉬고 그 다음에 또 쉼표에서 숨을 쉬고 또 숨 쉬고, 자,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 아, 연주를 하시면은 빨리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사보다는 계명으로 계명으로 이렇게 해서 솔, 도, 레, 미, 레, 도, 레, 미, 도, 레, 도, 라, 솔. 어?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어, 저거를 팔 분음표지만은 한 박자를 쳐서 어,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데 반드시 가사보다는 계명으로, 어, 계명으로 하시면은 운지나 이 손을 익히는데 굉장히 빠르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연주하기 전에 계명으로 한번, 자, 계명으로 연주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그래서 그 다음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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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도, 라, 라, 솔, 미, 레, 이렇게 솔, 미, 레, 도, 레, 미, 라 쉬고 솔, 도, 시, 도, 레, 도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연주. 이렇게 응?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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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도, 라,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미, 라. 솔, 도, 시, 도, 레, 도. 자, 사실은 이렇게 지금 현소 단소로 부니까 이 음이 C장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낮아요. 낮는데 원래, 원래 우리 목소리로 할 때는 어, F, 저 F장조, F장조나 그렇게 불러야 되는데 이제 이 현소 단소를 수업을 하게 돼서 이 악기가 기본으로 C조로 해서 연습을 하게 됐습니다. 자, 중간 소절 다시 한 번 더. 자, 처음에는 이 호흡을, 숨을 코로 들으시고 입으로 내뱉는다. 그래서 저기 쉼표에, 쉼표가 있는 곳에 가서, 어, 호흡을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소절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더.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어, 섬집아기 시장조, 다장조, 시. 예. 그래서, 어, 계명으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시면은 굉장히 다른 악보도, 예, 이렇게 다장조에 관계되는 노래는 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악기를 이렇게 편안하게 쥐고 또 호흡을 편안하게, 어, 아주 힘을 많이 들이는 것이 아니고 약, 어, 그 그냥 숨 쉬는 정도로 입김을 불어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악기는 다른 하고 틀려서 다 물고 부는 악기가 아니고, 응? 다 물고 부는 거는 전 호흡이 다 들어가지만은 이 현소단소나 소금이나 중금이나 대금은 악기 속에 바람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응. 이렇게 악기가 완전히 뻥 뚫려 있어서 입을 이렇게 편안히 갖다 대고, 응? 하게 되면은 역시 악기 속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바깥으로 많이 나가죠. 근데 아, 그거를 여기서 아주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내 호흡을 가지고. 그래서 어떻든 악기를 편안하게 쥐고, 어, 그래서 또 악보는 가사보다는 계명으로, 계명으로, 어, 이렇게 해서, 어, 어떻든 지금 섬집아기를 한 곡을 완전히 마스터하게 되면 그게 관계된 노래, 무슨 노래든지 쉽게 여러분들이 다 익혀서 빨리 할 수가 있다. 아, 그래서, 어, 최근에 또 제가 어떤 분을, 어, 악기를 레슨을 했는데 이분은, 어, 세 번, 세 번을 내한테 레슨을 받고 지금 아리랑 섬집아기 다 잘 불러요. 다 잘 불러요. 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몸의 기운을 빼고 또 이렇게 악기를 편안하게 쥐고 또 계명을 이분이 지금 이렇게 악보를 주니까 거기다 본인이 계명을 다 적었어요. 계명을 지금 이제 가사를 적었는데 저 다음에 제가 준비할 때는 반드시 그 저기다 또 계명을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사실은 본인이 이제 악보를 있으면 거기다 계명을 적는 것이 굉장한 공부가 되죠. 본인이 필기도 하고 그 하면서 아, 이 음이 솔이다, 이 음이 도다, 이 음이 레라는 것을 빨리 익숙하지 있죠. 예? 내가 다 적어주는 것도 좋지만은 본인이 공부하는 본인이 거기다 계명을 이렇게 적으시면 훨씬 더 빠르게, 아, 이건 솔이다, 이건 도다, 레다. 전혀 악보를 볼 줄, 볼 줄 모르는 분들도 그렇게 해서 본인이 계명을 적어가면서, 어? 저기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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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도, 아, 이렇게 해서 어, 그도 라, 라, 솔, 미, 레, 이거를 계명을 본인이 딱 적어서 본인이 연습하게 되면 빨리 익숙해진다. 빨리. 그래서 그런, 그런 것을 본인이 좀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어, 빠르게 어, 연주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음. 자, 여기 지금 악보상으로 보면 저걸 팔 분의 일 한 박자를 할 때 다섯 박자인데 사실은 저 호흡이 여러분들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뭐 넷쯤 해도 되는데 그 다음에 반드시 저 쉼표에 가서는 숨을 코로 들이셔서 다음 음악, 다음 그 나, 넘어갈 때 숨이 나와서 다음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숨 고르기, 코로, 코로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단전에 아주 저 두 소절 하는 데까지 호흡이 들어갈 수, 처음에는 그게 좀 힘들 겁니다. 그러나 자꾸 하시면은 나중에 네 소절도 되고 또 더 하면 여기 다 어, 저까지 불 동안 여기서 숨 한번 들이쉬고 저까지 다 갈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그건 자꾸 이제 숙달이 돼서 연습이 되시면은 너무 좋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연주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사로, 가사로 이렇게 섬집아기를 부르는 것보다는 이 악기를 빨리 익숙하려면 계명으로, 계명으로 외워서 딱 섬집아기를 내가 잘 연주하게 되면, 마스터하게 되면 다른 곡들이 굉장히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제가 많은 분들을 가르치는데 저는 길만 가르쳐 줘야 돼. 에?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그래서 그 제 따른 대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빨리 익혀요. 어? 어, 굉장히 빨리 해서 숙달이 빨리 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떻든 계명으로 이렇게 해서 연주를 하게 되면 빨리 외울 수 있고 빨리 익힐 수 있다. 그러면 여러 가지로 기억력도 좋아지고 호흡도 깊어지고 건강에 굉장히 유익한 현소단소. 어? 대나무로 악기 만든 가장 초자연의 악기. 응? 그죠? 아, 재차 말씀드렸지만은 모든 다른 악기는 그 소재를 이렇게 몇 가지씩 모아서 악기가 완성이 되죠. 어, 완성이 되는데 뭐 어떤 악기가 됐지? 그때 이 대나무 현소단소는 음, 악기 자체가 대나무 그대로잖아요. 여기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구멍 뚫은 것 뿐이야. 아, 구멍만 뚫었지 여기에 다른 건 없습니다. 다만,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가장 자연의 악기입니다. 어, 이 자연의 악기를 내가 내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내가 호흡을 순간에